오늘은 ATD에서 제시한 belonging 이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belonging이라는 것은 이제 소속감인데요. 우리 직원들이 그 회사에 소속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DEI라고 해서 Diversity, Equity, 뭐 Inclusive 해서 이제 다양성과 뭐 형평성, 뭐 포용성 이런 것을 강조를 했는데요. 뭐 이 부분이 사실은 뭐 다 같은 맥락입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belonging 이슈를 더 강조를 하더라고요. 그 조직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믿음, 그리고 사실은 이제 그 회사에서 존중받고 있다는 그런 믿음, 그리고 이제 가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믿음, 그리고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보호받고 또 조직에서 보호를 받고 있다는 그런 믿음이 사실은 소속감입니다. 그래서 소속감을 어떻게 하면 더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리더십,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